최화정 PICK, 로라스타 스팀 다리미 소개, 스마트, IGGI, 필립스와 비교 분석, 땅콩버터 꿀조합 레시피도 공개. 5위입니다. 로라스타 SMART-U 올인원 의류관리기로 옷관리를 스마트하게, 강력한 스팀과 다림질 기능으로 옷을 새 옷처럼 놀라운 9% 할인 혜택으로 448만 7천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로라스타 이기 스팀 핸디스티머로 옷감 손상 없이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하세요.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올인원 스팀 다리미 6000 시리즈 i10분의 6010 46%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다림질을 간편하게 26만 8,500원에 누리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로라스타 프리미엄 핸디형 다리미로 옷감의 주름을 간편하게 펴보세요. 전용 파우치와 함께 어디든 휴대하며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로라스타 스팀 다리미의 깨끗함을 더하는 정수필터 세트. 쾌적한 다림질을 위한 필수템. 리프트, 리프트 플러스 모델에 딱 맞아요. 지금 바로 98,000.